철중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야, 강철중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 제가 정말 나 부끄럽고 힘든 그런 걸 시키세요. 어? 강철중! 대학 사 년은 정말 바빴습니다.
네.
주, 토요일, 주일은 거의 교회에서 이제 살았었고,
음.
예.
어, 지금이야 이제 모든 장비들이 좋지만 그 팔십 년대 초, 칠십 년대 말 그때는 그냥 조명기 조그만 거 베이비, 여기, 어, 여기도 다 조명기들이 있고, <laughs> 깡통 조명 그거 한 열 개 정도에다가 이 판자판에다가 이제 배전판 만들어서 그거 들고 이제 보따리 장사처럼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했죠.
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무대랑 조명까지 들고 다녔어요?
어, 그렇죠. 어.
와, 조명을 들고 다녀.
그러면 가서 그냥 즉석에서 막 못질해서 조명기 붙이고 뭐.
어머나. 연극을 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그때 이제 주로 교도소를 많이 다녔고, 그
어.
아.
나환자촌, 뭐 미혼모 합숙소, 병원, 저 시골 오지에 무슨 개척교회.
아. 아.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소외된 지역을 주로 찾아다니면서
네.
음.
어, 공연을 했죠. 어.
그 연극도 작품이 그러니까 다 주님을 알리는 그런 작품, 성극을 다 하시면서 연극을 도저히 볼 수 없는 분들을 찾아가서 무대를 들고 다니시면서 공연한 거네요.
아, 예, 다, 다 성극이었죠. 예. 네, 예. 아, 예.
이야.
음,
아니, 그리고 나서 그 이후로 이제 대학로에서 김윤석 씨나 그리고 또 고- 송강호 씨랑 같이 연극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 분들이 이제 좀 영화나 드라마 쪽으로 많이 떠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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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아, 예.
그때 좀 마음이 어떠셨을지 궁금해요.
어, 사실은 이제 강호나 윤석이는 어, 저랑 같이 공, 공연을 하진 않았어요.
네네.
그 제가 한참 연우 무대에서 이제 활동할 때는 이제 문성근 씨, 양희경 씨,
어.
예.
어, 뭐 그런 분들이랑 이제 작업을 했었고, 이제 그, 그 팔십 년대 중후반을 그분들이랑 이렇게 정말 행복했습니다.
예.
제 인생의 가장 행복한 시절.
아, 그래요?
네.
음.
어떤 이유 때문에요? 작품, 작품이 좋아서.
작품, 네.
예.
같이 이게 눈빛만 봐도 그냥 사랑이 서로
어.
아.
어, 막 묻어나고, 물론 어, 의견이 안 맞아서 티격태격하기도 하지만 한 작품을 놓고 이거를 정말 잘 만들어서 관객에게 내보이기까지 숱하게 연습하면서 같이 의견 나누고 그런 과정들이 너무나 행복했어요.
네네.
굉장히 합리적이었고 민주적이었고.
예. 좋지. 예.
근데 그 팔십 년대 후반쯤 돼서는 이제 문성근 씨가 먼저 이제 영화 쪽으로 가고, 양희경
그죠.
네.
씨도 티비 쪽으로 가고, 이제 그 직후에 이제 들어왔던 친구가 이제 송강호 그리고 이제 김윤석 이런 친구들인데, 이제 그때 저는 대학로의 학전이란 소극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쪽에서 이제 스텝 일을 하고 있었죠.
예. 김윤석 씨, 예. 네. 아, 유명했잖아요.
예.
학전소극장.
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연우에 온 시기하고 제가 학전으로 간 시기하고가 이렇게 살짝 크로스되는.
어.
네.
이제 그 다음에 대학로에 등장한 친구가 이제 설경구입니다.
예.
어.
어, 설경구는 어, 제가 팔십육 년에 신촌에서 칠수와 만수라는 연극을 할 때, 어, 이 친구는 한 대여섯 번을 와서 이제 보, 보기도 했어요.
네. 봐요. 예.
어.
그, 연, 그 연극이 너무 좋아서, 너무 신선하고.
예.
음.
예.
그러니까 팔십육 년에 칠수와 만수는 대한민국 최고의 히트 공연이었습니다.
예, 예.
어.
상뿐만 아니라 관객 동원에서도 어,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던 작품이었는데, 이제 그 작품을 보고 이 친구는 감명을 받았는데 학전에 왔는데 그때의 만수 강신일이라는 사람이 책상에 앉아서 볼펜을 굴리고 있으니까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네.
형님, 형님이 이런 데서 이러, 이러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무대에 계셔야지.
네.
음.
근데 그 전까지는 어, 연극을 하면서 정말 근근히 잘 버티면서 살아왔거든요.
네.
아내도 어, 다른 잡을 하면서 어, 그러니까 최소한의 먹을거리와 최소한의 문화생활 할 수 있는 정도 벌이로 그렇게 살아왔는데, 셋째가 태어나는 건 이제 좀 달라지더라고요.
예. 네. 네, 네.
이거는 어, 경제적인 것을 생각을 해야 되겠다.
네.
그건 내가 의도적으로 생각해야지 해서 된 게 아니라, 어, 저는 그 하나님이 제 뒤통수를 한 대 딱 치셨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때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네.
영화라는 매체도 보이고
음.
네.
티비 드라마도 보이고, 그 전까지는 거절했던 일들에 대해서 이제 반성하게 되, 되는 거고, 아, 이제는 내가 새로운 길을 이제 다시 모색을 해야 되겠구나.
네. 예. 음.
그래서 선택을 한 게 공공의 적이었고, 이거는 이, 그 영화의 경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몰랐죠.
예. 아.
오.
예, 강우석 감독님이 이제 그 반장 역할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많이 예, 수소문해서 찾았는데 마땅한 배역을, 배우를 못 찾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마침 제가 연극에서도 반장 역할을 하는
반장.
어.
연극을 하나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연극 공연 영상이 그 연출부에 이제 전달이 됐던 모양이라,
아. 전달이 된 거예요?
어.
네.
예, 감독님이 이제 그거를 보고 어, 저 사람 그랬대요.
어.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넌, 저는 과정도 모르고 이제, 이제 시네마 서비스 사무실을 찾아갔죠.
예. 예.
그랬더니 하자고, 감독님 오케이 하셨다고.
어.
그래서 이제
예.
어.
계약서 쓰고 하게 됐죠.
네.
그리고 이제 감독님이, 감독님은 그 반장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연극에서는 제가 항상 주인공을 했으니까
네. 네.
어.
이건 뭐 주인공도 아닌데.
<laughs> 네, 지금 먹고 살자고 한다, 씨.
네. 에휴, 셋째만 아니었으면 네.
<laughs>
그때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설경구가 아, 강철중 역할을 함, 합니다.
예.
아무튼 그때 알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영화를 했어요.
네네.
근데 정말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
예. 아, 정말, 아니, 저희도 재밌게
아,
네.
봤죠. 저희도.
오랜만에 철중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야, 강철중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 제가 정말 나 부끄럽고 힘든 그런 걸 시키세요.
<laughs> 오!
어? 강철중!
우와, 우와, 와, 와.
어, 요즘도 오씨엔에서 하면 계속 보거든요.
하지 마세요. 아,
예, 넘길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아, 아니, 정말 캐릭터가 너무 강한 반장님이라서 주인공들만큼 보였어요.
음.
인상이 그렇게 남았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무대 인사를 한번 하러 간 적이 있어요.
네네.
그때는 아마 어, 형사분들, 강력계 형사분들을 이렇게 초청해서
단체 관람. 예, 예, 그렇겠네요.
어,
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사회를 하는 거였는데
네네.
갔는데 어느, 어느 경찰서에서 근무하시냐 저한테
아, 진짜.
그지.
그분들이
<laughs> 그렇지.
연기가 좋으니까, 진짜 같으니까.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렇지.
진, 진짜 형사 아니냐고 물어보고.
아, 어, 어디 소속이세요?
음, 진짜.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순간
조, 좋은 거죠.
좋은
좋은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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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더라고. 어, 그 영화를 보고 저 배우가 진짜 형사같이 보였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편으로는 어, 전 배우가 아니구나라고 생각이 하는 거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너무 잘하니까, 너무
너무 잘, 그, 실제 그 당시 저
너무
잘하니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똑같으니까.
예.
저기 경찰들이 다 진짜 실제 경찰인가 봐라는 얘기까지 있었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아니, 그래야, 그래야 몰입이 되는 거죠.
그래야 몰입이 보지, 우리도.
<laughs> 몰입이 되죠.
예.
아, 저 사람 저기도 나왔던 사람이네.
예.
이거보다는 그만큼, 아, 강우석 감독님이 확실히 그 매의 눈을 가지고 계신 명감독이 맞으시네요.
음, 그쵸.
그래서 이 탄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네, 그 삼 편까지
쓰리까지
삼 편까지,
나왔죠.
나왔죠.
네.
예.
쓰리까지 나왔죠.
음.
맞아요. 국민영화 등극했죠.
인기 진짜 많으셨을 것 같은데 막 지하철 이런 거 못 타셨을 거예요. 대학로 못 걸어
맞아요.
어, 그래요.
다니셨을걸요, 아마.
다시 연극 쪽으로 갔을 때 어떠셨어요?
제가 그, 그때 제가 일산 쪽에 살 때니까 대학로 나오려면 이제 지하철을 타고 오는데 이게 서울로 가까울수록 이제 사람들이 많이 타잖아요.
많이 타죠.
예.
네네.
이제 구파발쯤에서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리죠.
자꾸 누가 이렇게 힐끗힐끗 쳐다보다가 용기를 내서 와서 맞죠?
네.
영화 잘 봤습니다라고 인사를
오,
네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오, 웅성웅성하지.
몰리죠.
다 시선이 몰리잖아요.
와.
그러면
부끄럽다.
어.
부끄러워서 연신 내에서 내립니다.
음. 아, 와.
<laughs> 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와.
아유, 그러면 그 다음 차 오면 또, 또 타고 또 몇 정거장은 이렇게 조용히 가다가 또 누구 하나 이렇게
예. 타면 또. 예, 그렇죠.
맞죠?
영화 잘 봤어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그 다음에 뭐 녹번 이때쯤에서 또
또 내려.
아, <laughs>
안 내리고.
계속 내리시.
와,
예, 그 한 오십 분이면 대학로에 올 거리를 한 시간 반 걸려서 온 적도 있고 그러죠.
어머나, 어머나.
와.
와.
혹시 뭐 연기를 하실 때 꼭 이렇게 마음속으로 붙잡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음, 그, 어, 어떻게 뭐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그런데 제가 연극을 하면서 그냥 처음에는 신앙, 그러니까 성경을 바탕으로 한 생각이라기보다는
네. 예. 네.
그 청년 시절, 청소년 시절부터 이제 고민한 게 나란 존재가 무엇인가, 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다가 아, 교회를 나가게 됐고, 그리고 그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 아, 깊이 있게 에, 성경을 알게 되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러면서 연극을 하면서도 그 질문은 계속 이어졌죠. 나는 누구인가.
예.
그러면서 이게 작품, 작품마다 캐릭터들이 다 다르니까 지금 외부에서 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이 그게 진정한 나인가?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이게 사회적인 규범이 있고 룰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다들 어, 뭔가를 스스로 정제하고 어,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예. 네.
그, 그게 자기의 본 모습은 아닐 거라는 얘기죠. 내 안에도 내가 지금 인지하지 못하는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어, 여러 가지 모습이 내 안에 감춰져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을 작품을 통해서 만나는 캐릭터들의 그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분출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드러나다 보면 이게 이제 갈고 닦아져서 나라는 존재를 좀 더, 좀 더 가까이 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음. 예.
음.
근데 그러는 중에 어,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창세기의 천지창조 그 부분을 우리는 그냥 쉽게 흘려버리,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어, 소리내서 기도하기도 하지만 어, 그, 그것에 대한 구체성이 사실은 없었어요, 저한테.
아. 네네. 네. 예.
근데 만물을 다 지으시고 마지막 여섯째, 여섯째 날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구절에
네.
감명을 받았죠.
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다는 거예요.
예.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겁니다. 오, 그 인생이 달라졌죠.
네.
그러니까 연극에서 나는, 나는 누구인가를 막 고민하고 찾아가는데 이미 답은 있었어요. 그 하나님의 형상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 나한테만 있는 것이냐?
음.
아니죠. 우리 주영훈 집사님한테도 있는 거예요.
모든 인류에게. 네, 모든 사람이.
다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한테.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 나를 찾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가는 일이야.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찾아가느냐가 이제 문제가 된 거죠.
네.
거기에 예수님의 행적이 이, 이, 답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작품을 하면서 어, 사실은 놓칠 수가 없어요. 상대 배우 혹은 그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 모두 모두에게 각자 다른 신앙을, 종교를 갖고 있고 다른 신앙의 모습을 갖고 있고 아예 신앙의 모습이 없을 수도 있으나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심어주셨다는데 그들 모두에게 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하신 말씀은 이제 그런 데서 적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까 장로님께서는 연극을 통해, 그러니까 연기를 통해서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내 모습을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장로님?
음. 아, 흠 많고 어, 여전히 죄 많고 어, 어, 그냥 흠투성이에요.
예. 음. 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슨 혜안이 생기거나 어, 무슨 더 큰 깨달음을 얻거나 그런 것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차라리 어, 어린 시절, 젊은 시절 못 모르고 어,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뜨거움을, 그 뜨거움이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것을 지켜내는 게 에, 나이 든 지금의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나이 들면 세상을 살만치 살았고 뭐 이런 뭐 관계나 뭐 이런 것들 이미 다 아니까 이렇게 술렁술렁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대충 이해하고 뭐 무마하고 사실 이제 그렇게 흘려보내는 시간들이 사실은 있잖아요. 음, 그, 그것이 좋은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그러나 내가 처음 가졌던, 내가 처음 인생에서 느꼈던, 그 신앙적으로 느꼈던 그 첫 마음, 첫사랑, 그 첫 열정을 육십이 넘은 지금까지도 그것을 간직하고 그것을 더 키워내는 일이 나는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